쇼핑 좀 하고 올게요.
저는 체력하는
참, 쇼핑하다 거점 지금 다 뺏기고 생겼거든요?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오늘의 컨텐츠 오버워치 RPG입니다. 이 왼쪽 위에 보시면은 언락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고 그 아래 머니가 있죠. 제가 갖고 있는 돈 2,500원입니다. 이거를 돈을 모아서 다양한 스킬을 사고 체력을 사고 방어구를 사고 뭐 여러가지를 사서 네, 내 캐릭터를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2,500원이 있으니까 500원짜리 점프키부터 사보겠습니다. 사는 버튼은 앉기와 상호작용키 하나 샀죠? 그리고 상호작용키로 다음 것도 살게요. 세컨 어택까지 사가겠습니다. 세컨 어택까지 사면은 이제 돈 800원밖에 없어서 나머지는 못 사고요. 이렇게 해서 우클릭이 풀렸습니다. 세컨 어택은 우클릭. 상대 두피! 오케이, 나이스 컷!
왜요? 나이스 컷.
네, 이렇게 킬을 할 때마다 돈이 벌려요.
나이스.
오른쪽에 한조.
늘보님 텐션이 너무 높아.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우클릭! 팡! 아, 잠깐만! 나머지 스킬이 없어!
아, 근데 진짜 너무 아파.
아! 잠깐만, 살 수 있는 아이템 있나?
아, 맞다.
나이스, 나이스!
아직 안 샀어.
우리 팀이 이제 킬 해줬으니까 어시가 있어가지고 어시로 돈 들어오고 있는데 이 돈을 뺏기기도 해요, 죽으면은.
거점 거점 막읍시다. 거점 거점.
잠깐만, 살 수 있는 거 뭐 있지?
뭐야 얘. 지금 비스트 정크 필. 아.
아, 살 수 있는 게 없어. 일단 스킬부터 사야 되는데 2,000원이에요, 스킬. 첫 번째 스킬이 2,000원입니다. 여기 한조 반피.
잠시만요, 갈게요.
한조 반피, 한조 반피. 이거 봐주실 분.
나갈게, 나갈게.
나 스킬이 없어서 못 들어가요. 우클릭밖에 못해.
어디 갔어?
아,
둠피컷, 둠피컷.
야, 오케이, 컷 하나. 좋았다.
에크리,
오케이, 나 100원만 모으면 스킬 하나 살 수 있다.
잡을만해, 나이스.
아유, 소리 좀 죽이자.
어,
아유.
이거 뭐, 어빌리티가 계속 하는 거였나, 형들?
네! 돈 뺏겼어, 죽어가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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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100원, 100원, 100원 더 모아야 되는데.
아이.
아, 딸피, 딸피.
아,
아, 역시 나의 정크 눈쟁이급.
사가지고 올게요.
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했으니까.
어딨어, 겐지?
아!
오, 뭐야, 얻어 걸렸어. 나이스, 야타 컷. <laughs> 아주 좋아요.
이런 거요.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이야, 저거. 겐지 필이야. 오케이, 나 스킬 하나 더 삽니다. 시프트 살까요? 이 스킬 살까요? 시프트가 더 필요해 보이지? 아닌가? 이 스킬이 더 필요한가? 아니야, 시프트 사자. 오케이.
길 사가지고 가고 있어요.
시프트 샀습니다. 보트 가요.
이끼를 물어버린 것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이스, 우리 힐이 있어.
겐지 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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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필 어디 갔어? 저 겐지 왜 이렇게 안 죽어? 겐지 필 나이스 컷 잡았다.
뭐야, 얻어 걸렸다.
늘보님 해킹, 늘보님 해킹 기다려. 이거, 늘보님 기다려.
오케이, 힐 주시면 thank you. 들어갈게요.
오, 살려주세요.
아, 너무 아파.
늘보님 살리기밖에 없는데?
아, 이거 둠피로 돈 벌기 너무 힘든데?
뛰었어.
이거 스킬이 뭐라고요?
초반에는 스킬 의존도가 낮은 영웅으로 돈 벌어야 되는 것 같아, 그죠?
스킬 뭐라고요? 스킬 좀 알려주세요.
스킬 처음 거는, 아, 그냥 어빌리티 1하고 어빌리티 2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힐러, 보통 RPG 게임으로 따지면 힐러 같은 애들로 돈 벌어야 되는 것 같아, 그죠?
아, 저는
그런 다음에 키운 다음에 이제 약간 전사 같은 캐릭터 해야 되는 거지, 마법사나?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야 되는데.
이,
아, 또 겐지, 오케이, 겐지 컷!
겐지, 겐지, 겐지. 와, 겐지!
거점 70%거든요. 빠르게 가야 돼. 겐지 컷, 아나 컷, 나이스.
씨발 가야 돼.
뒤에 둠피.
뒤에 둠피 있대.
어어.
야, 야타까지 컷, 나이스.
자, 모이라로 바꿔서
좋았다. 아, 아파, 아파, 아파.
나는 돈 뺏겼다.
아, 아파.
좋다.
이 스킬 빨리 사야 되는데. 아, 나만 스킬 3개 다 못 쓴 것 같아, 아직도. 둠피필, 둠피필, 나이스 컷.
아니에요, 저 세 개 다.
좋았다. 어, 나 돈 3,000원이야.
저는 근데
거점 밟아봐. 근데 이걸 이기지 못하면, 아이고, 한판 끝날 때까지 아무것도 못 샀어. 아, 근데 이러면 부익부 빈익빈 심해지잖아.
내가 비빌게, 비빌게, 비빌게.
상대팀은 돈 더 벌 거 아니야.
아니야, 못 비볐어. 미안해.
자, 이제 사자, 이제 사자.
아, 비비고 있어요, 제가.
아, 안 돼.
잠깐만, 나 이제 스킬 다 샀거든요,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뭐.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좀만 더 버텨봐. 나 사서 갈게. 오케이, 다 샀다, 드디어. 이제 둠피스 완전체 됐다.
<laughs> 끝났는데요?
어? 안 돼! 나 이제 스킬 다 써보는데?
어, 라운드 바뀌면은 초기화 되나?
아, 설마. 말도 안 돼.
설마. 아니야, 초과 아니야, 초기가 아니야.
초기 아니에요. 어, 초기 안 됐어, 초기 안 됐어. 아니요? 초기화 된 거야? 어빌리티만 초기화 된 건가? 아니지. 뭐야?
뭐예요, 이게?
어빌리티 못 사!
스킬 락 걸려 있는데요?
어빌리티
설마.
안 걸렸.
못 사!
와.
다시 사야 돼! 안 돼! 어떻게 돈 모아서 샀는데! 나도 한조 한다.
귀가 너무 아파.
아, 씨. 아껴놓기 잘했다.
어, 뭐야, 한조 하니까 열려있는데? 아, 이거 약간 세팅 때문에 그런가 봐요. 초기화 된다, 초기화 된다. 오, 다 사졌어, 다 사졌어.
아, 그래요?
다 사졌어, 다 사졌어.
오케이.
오, 깜짝이야. 와, 진짜 시겁했네. 돈 다 날아간 줄 알고 어떻게 모은 건데.
뭐야?
야, 잠깐만, 둠피스.
아,
둠피스 필!
아,
둠피스 필! 아! 초기화 안 됐어, 초기화 안 됐어. 둠피스로 다시 가자.
이게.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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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파.
파라, 파라, 파라 보는 중? 파라 반피? 아, 뭐야.
날파리, 날파리.
아니, 파라 가만히 있는데 피가 차!
와.
저 사람 고였어.
날라진다.
지존이야.
와, 우리 팀 아까 메시가 있던 것 같은데.
현질한 것 같아.
그지?
상대 파라 약간 현질한 것 같거든요. 응.
에?
RPG라고.
캐시대, 캐시대. 상대 파라 캐시대 조심.
아,
와, 진짜
거점 먹으로, 거점 먹으로.
둠피필, 둠피필.
거점 먹었다.
이, 이,
오, 돈 벌자, 돈 벌자.
둠피 컷. 우와.
한조, 한조, 벌레, 한조 벌레, 한조 벌레 날렸어요.
이거 안 좋게 하지.
안 날렸네요?
한조 컷, 한조 컷. 오케이, 오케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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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와, 야타 왜 이렇게 세?
아, 야타 저거 너무 세요.
야타 컷.
나이스, 나이스. 파라 반피, 파라. 나이스 컷. 좋았다.
나 죽는다.
나도 야타해야지.
와. 힐 주면 thank you요.
제가 얜.
아, 어딨어요?
오케이, 돈 벌자, 돈 벌자, 돈 벌자.
나 키트 사고 올게, 나 키트 사고 올게.
3,600원이다.
그 쇼핑 차례 들어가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지금 쇼핑할 사람 한 명씩만 자리 비워야 돼요. 응.
나 지금 갔어, 형들.
아니, 그냥 차라리,
확인, 확인. 우리 메이님 쇼핑하러 감.
둠피 온다, 둠피 온다.
뭐야, 근데 야타 형 그 사이에 암살당했어.
정면에 젠야타 있다.
야타 뭐 이렇게 세? 와, 잠깐, 갑자기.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야타 형 죽었어.
돈 많이 벌었어.
잠시만요. 저 하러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야타님 가.
이거.
아, 나 100원만 있으면 나도 피 채우는 거 살 수 있는데. 이럴 때 고민이야. 맨날 아이템 집 갔을 때.
파라끌. 파라컷. 아.
지금 50원이 부족하거든요?
형들 이거 우리 집에서
아,
이거 집에서 둠피스트가 대기하고 있는데 자꾸?
아, 잠시만, 돈이 사라졌는데요? 아니.
우리 갓. 형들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잠깐만,
일단은 비싸게 살 수 있는 것부터 살까? 아, 잠깐만. 오케이, 이속부터 사자.
공업 샀다. 이속이 있어요?
오, 속도 빨라졌어. 네, 이속 있어요.
난 아까부터도 나.
아, 미터 per sec 그게.
둠피필, 둠피컷, 나이스.
사러 갔다 올게요.
네네네네. 확인.
아니, 그.
일단 이속 샀고, 둠피스트는 속도가 생명이거든?
내가 최대한 어떻게.
속도 빨라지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이거 봐봐. 와! 나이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아.
아.
야, 둠피스트 속도 생기니까 엄청난데?
아니, 나 왜 맞추질 못해.
아, 잠시만, 이상한 거 썼어.
명중률이 6%야.
지금 RPG예요. 지금 돈 벌어서 아이템 사고 있는데, 잠깐만, 다음 아이템 나 뭐 사지?
명중률이 17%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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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Nice, nice, nice.
쇼핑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몰라.
잠시만요. 왜 저만.
쇼핑하다 보니 이번에 체력 샀습니다.
아. 오케이, 나이스.
한번 죽어야 적용되나 본데, 이거
아, 이거 공이 안 차가지고 너무
다 잡았어.
쇼핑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라.
어.
와.
둠피스트 필, 둠피필.
일본님 이거 어떻게 채워요?
하나 컷.
한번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잘 가.
아, 오케이.
나이스.
이겼다.
네?
<laughs>
뭐야, 나 혼자 죽었어. 뭐야. 왜 저렇게 떠?
아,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상대방을 킬을 해서 돈을 모아서 스킬을 사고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야타를 해야겠다.
이속업 좋은데? 오케이. 마지막 한타 우리가 갖고 옵시다. 지금 1300원 있고.
이거 재밌는데.
아, 더 하고 싶어.
아, 이게 진짜 돈 모으느라 시간 가는지 모른다니까요, 여러분들?
그거, 데미지 세게 하는, 오케이.
나 레이스 250 샀는데 아까 오른쪽에 이거 운영자들 NPC들 일 안 하네?
나 시포트 산데 살았어.
나 속도 빠르지요? <laughs> 이거 이속 빠른 거 진짜 좋아.
아유.
오, 잠만, 나 죽어.
아유. 피가 없어요.
아유, 낙사도
와, 워컴이 안 나.
와, 잠깐만.
좀 내가 먹을게, 형들.
오, 이속 빠르니까 날아다녀.
형들 자리 잡고 있어.
여기 힐러 없죠, 우리 지금.
아.
저요.
들어가 있어.
나이스. 힐러 파티 모집합니다. 힐러 우대.
와, 오지마.
네, 힐러하고요.
둠피스. 둠피스 반피.
아.
와!
형들 내가
아, 저 아나 너무 세, 저거 아나, 뭐야, 아나, 그걸.
와, 이거 뭐, 저 뭐야? 저 둠피스 사기야. 현질 얼마나 한 거야?
아, 나 공격력 때려.
둠피 저거 둠피 잡으면
오케이, 체력 300 됐고.
와, 저거 뭐야?
돈 개 많이 준다.
왜 이렇게 아파? 한 대 맞았는데 반피 까졌어.
맥크리 반피.
이거 현질 많이 안에 잡으면은 돈 많이 줘요.
아, 그래요? 확인.
무슨 잡았다!
맥크리 맥크리.
뭐야, 어떻게 나 어떻게 하는 거야?
둠피 현질 빵빵해.
아이요.
손님 가요.
야타 볼게요.
아, 위도로 못하지만 위도 해야 돼.
일로.
나중에
아, 잠깐만.
나이스.
많이 올리면 봅니다.
잠깐.
여러분, 현질은 나쁜 거예요. 누가 공격을
<laughs> 아, 돈 벌고 싶은데 돈을 못 벌어. 돈 내놔.
피끌! 투피필! 투피필! 투피필!
아, 방어력 업그레이드 한 애들 약간 disgusting하다.
맥크리 헤드한테 땄는데 안 죽어.
진짜 안 달아, 체력이. 오케이, 하나 컷. 오케이, 드디어 돈 벌었고. 아, 5,000원 벌고 싶은데?
예.
저 체력 차는 게 사기야.
쇼핑 좀 하고 올게요.
저는 체력 타는 게
참, 쇼핑하다 거점 지금 다 뺏기고 생겼거든요? 힐 좀 주실 분.
일단 저요 갈게요.
오케이, 이속 샀어, 이속 샀어. 가자. 빠른 대시 간다.
와, 피 안 나는 것 봐, 저것들. 와, 저거 진짜 둠피스트 사기야.
뭐야?
도대체 레벨업 얼마나 한 거야?
아니, 대체 저분 얼마나 한 거야, 둠피스트.
<laughs> 부럽다. 나도 저러고 싶다.
둠피끌!
잠깐만, 나도 하나.
둠피스트 헬멧.
둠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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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도 공격력 세지는 거 샀습니다. 레이스 어택 샀어요.
네, 그거 공격력 세지는 걸.
나 살려줘, 살려줘.
거점 먹어야 돼. 거점 80%야 이제.
저 밟아.
마지막 한타 할까?
내가 모이라 힐구스 던질게요, 호그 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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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야타필.
먼저 갈게요.
아, 힐 받았어. 애들이 너무 세.
힐 좀 줘, 힐 좀 줘, 힐 좀 줘,
아,
나이스 나이스. 거점 먹었다.
힐 좀 줘.
나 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돈 벌자, 돈 벌자.
힐 좀 줘, 힐 좀 줘, 힐 좀 모이라님, 모이라.
둠피. 야, 이거 엄청 세 진짜. 체력 이거 안 달아.
둠피끌, 둠피끌, 둠피끌.
아무리 때려도 안 달아. 저 둠피스 불쌍이야.
있어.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일로 와요.
저 둠피 필.
와, 쟤 뭐 이렇게 빨리 녹아.
일로 와요.
정면 솔저 볼게. 솔저 반피. 솔저 필, 솔저 필. 와.
나가.
와,
힐 줄 수 있나? 잠깐만, 상대 솔저 필이야.
와요.
레킹볼 필.
아, 나만 약해. 야, 저 둠피 뭘 저렇게 많이 산 거냐?
저거.
내가 1대1 신청해본다. 이 현질로 안 되면 아이템으로 안 되면 컨으로 승부한다. 예. 아이템으로 안 되면 컨빨로 승부한다. 아, 오케이, 낙사! 봤습니까? 현질로
아무도 형, 아무도.
아니, 그 봤습니까가.
참교육했다.
어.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밟아야 돼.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너 원래 못 비벼.
질러 치는 좋아요.
빨리 와줘야 돼.
아, 아, 잠시만.
못 밟았어. 밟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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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지.
아, 가, 나가.
아니야, 둠피, 우리 이속 겁나 빨라.
와, 진짜, 저 아이템 초반에 온팡지에서 한 거 잡을 수가 없다. 야타필, 야타필, 야타컷.
아, 근데 초반에 빨랑 쳐야 되는데, 아, 이거.
그니까.
너무 아깝다.
할만한가? 야타까지 잡아놨고.
안 돼, 안 돼, 나 할만이야.
이게 내가 봤을 때는 탱커들이 빨리 체력을 사줘야 되고 딜러들이 빠르게 딜 딱 사서 하는 게 중요하네.
나, 아유. 오케이, 그럼 다시 가는 건가요?
어허.
와, 힘들다.
힐러가.
탱커는 약간 진짜 고기 방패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야 될 것 같아.
디펜드 딱 사가지고.
나, 개꿀?
어, 뭐야. 전투개구리.
아직.
<laughs> 정크랫 좌클릭밖에 못 쏴. 처음에 아이템 없어가지고.
전투개구리님, 그러니까 그러므로 개구리니까 한번 개구리를 하시는 거 어떨까요?
아, 제가 또
이번에 살짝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볼까요?
경쟁전에서 개구리로 5명을 잘랐죠, 한 턴에.
아, 근데 이거 몰입감 좋다.
칭찬 카드가 있어. 자추해야 돼.
나 이거 너무 재밌는데 RPG?
아, 이거 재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재밌는데? 이거 살짝 바꿔서 조금씩 업그레이드 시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아, 지금 유튜브 각을 떠나서 너무 재밌어요. 물론 유튜브 각도 좋은 것 같은데, 그죠? 이거는 보는 사람보다 하는 사람이 더 재밌어. 왜냐면 이게 자꾸 이게 오버워치 하면서 킬하는 것도 킬하는 거지만 킬하면 돈이 들어오니까 2차 동기부여가 있어. 한국인은 개 하기 힘든 모드, 이건 뭐길래 그래?